시니어 어르신들, 복지를 신청하지 않는다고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정말로 그렇게 됩니다. 지금까지 수십 년간 우리가 알던 복지 시스템이 완전히 바뀝니다. 지금까지 복지제도는 어떻게 작동했나요? 조건이 맞아도 본인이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받을 수 있는 사람 중에 상당수가 제도를 몰라서, 절차가 번거로워서 놓쳤어요. 특히 고령자, 단독 가구, 장애인, 차상위 계층이 이런 피해를 가장 많이 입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런 구조가 바뀝니다. 신청이 출발점이 아니라 판정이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정부가 이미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봅니다. 주민등록, 건강보험, 국민연금, 기초연금, 장애등록 정보를, 이런 모든 정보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적극적으로 연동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연령이 일정 기준에 도달하고 소득이 단순하고 재산 변동이 적으면 신청하지 않아도 시스템이 먼저 당신이 기초연금이나 연계 복지 대상인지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신호들을 체크합니다. 소득이 갑자기 줄었다. 의료 이용이 급증했다. 주거가 불안정해졌다. 이런 신호가 포착되면 정부가 기다리지 않고 판정이 앞당겨집니다. 이것이 바로 신청 안 해도 된다는 말의 진짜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크게 오해합니다. 그럼 아무것도 안 해도 모두 다 알아서 해주겠네. 절대로 오해하지 마시고 자동 판정은 정보가 정확하게 등록되어 있을 때만 작동합니다. 가장 흔한 문제들은 일 번 가구성 오류. 이미 혼자 살고 있는데 여전히 가족 명부에 잡혀 있거나 실제로는 분리되었는데 서류상으로만 묶여 있는 경우. 이 번 건강보험, 피부양자 상태. 실제 소득은 거의 없는데 피부양자로 잘못 잡혀 있으면 시스템은 당신을 소득이 있는 사람으로 판단합니다. 삼 번 연금 정보. 국민연금 수급이 시작됐는데 정보 반영이 늦거나 과거 상태로 남아있으면 판단이 어긋납니다. 이런 작은 차이가 결과를 완전히 바꿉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복지의 가장 중요한 전략은 무엇인가요? 신청 타이밍이 아닙니다. 본인의 정보, 내용 정확도입니다. 당신이 언제 신청하느냐보다 당신의 상태가 시스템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당신은 혼자로 잡혀 있나요? 가구성이 맞나요? 피부양자 상태는 정확한가요? 연금 정보는 최신인가요? 이것을 정확히 준비한 사람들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복지를 가장 먼저 빠르게 받게 됩니다. 예전에 신청을 몰라서, 절차가 어려워서, 타이밍을 놓쳐서 복지를 못 받던 분들, 이제는 시스템이 먼저 반응하는 구조에서 오히려 앞순위로 올라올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것이 진짜 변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 바뀌는 복지 구조, 하나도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정보를 위한 힘이 됩니다.